제가 지금 밤 샐 거라, 아니, 밤 새는 건 아닌데 이거 어쩔 수가 없어요. 아니, 내가 돈이 있어야지 주지. 내가 돈이 있어야지 주지. 아, 진짜. 이거라도 주자. 아, 설마 또 서버 터뜨리지 마. 팔아버린다, 얘들아. 아니, 좀. 이번에는 플라워 종류니? 됐으니까 이제 그만 해줘, 친구. 알겠지? 이 서버 터지기 전에 조금 바로 한다. 엘더 스트로베리 저렇게 어떻게 키운 거지? 나도 하면 되지. 힘들겠지만. 근데 저거 진짜 안 힘든가? 궁금해졌어, 갑자기. 안 힘들어? 아, 근데 솔직히 슈가애플 한 개, 슈가애플 솔직히 favorite 해제는 해야겠다, 한 개만. 이거는 안 되고, 이 뭐야, 수확했네 이미? 예? 아, 뭐야, 이거 안 됐네. 설마 이거, 아, 안 됐네. 어, already grow? 응? 플라워. 아, 왠지 이거 서버 터져가지고 지금 이거 안 되는 것 같은데? 진짜야, 친구? 좀 이상하네? 와, 여러분들하고 재밌다.
이런 친구들은 솔직히 보면은 도와주는 게 정상입니다. <laughs> 이 사람 인맥 추가해야겠다. 이 친구는 좀 좋으시네. 다 친구 돼 있네, 그러면은? 예? 아, 추워. 와. 그리고 제 친구가 저 초보 도와주고 있다. 그래야 이벤트 참여할 수 있어. 오, 입었네. <laughs> 가자. 그 이유가 그거야. 딴딴딴딴딴딴띠띠띠띠. 와, 야, 제 친구가 좀 많이 줬네, 그래도. 저 언제 서버 터질지 모르는. 나도 무서운 짓 해야지. <laughs> 계속 줘야지. 야, 고수 만들 거야. 야, 이 친구 무서운 애로 만들 거야.
제 작물들은 원래 이래요. 번개 친다 또. <gasps> 날씨가 왜 이러지? 진짜 긴장 많이 해서 그런가 왜 이렇게 오줌이, 아, 왠지 화장실이, 드디어 이거 된다. 태산 친구야, 내가 줄게. 쓸모없는 펫. 설치. 아, 나갔어, 친구? 이게 펫이야. 아, 맞다. 이거. 이거 나 레인보우작 1포짜리 나오면 그거 써야 되긴 했는데, 아이씨, 까먹고 있었어. 어잉? 이것도 안 먹었어. 나 바본가? 이것도 안 먹고 있었니? 아니, 얼마나 바보였으면 이것까지 수확하는 걸 까먹니? 야, 뭐 줬는데? 괜찮으려나? 좀 불쌍해 보이는데, 이거. 우와, 이거 신기하게 생겼다. 신났죠? 괜찮대. 와, 7 하시네. 아, 톤 좀 낮추자.
와, 야, 근데 이거 재밌다. 이제 요즘에 그로우 어 가든도 인기고, 그로우 어 가든도 인기고, 브레인로트도 인기고, 와, 또 거의 레전드급인데? 실화네? <laughs> 진짜 실화네. <laughs> 원래 초보는 도와주는 게 재미지. 자, 이제 미션 좀 빨리 해볼까? 또또또롤로 또또롤로 또또또롤로 또또롤로 또또또또또또또. 벌써 11시라고? 시간이 빨리 가네요, 여러분. <laughs> 뭐라? 이 서버 안 터지겠지? 제발 안 터지겠다. 와, 이야, 잠깐만. 이야. 이 꽃 미션은 쉽다, 근데 솔직히. 아닐걸? 아, 맞다. 생각해보니까 관리자 날씨. 왜 안 하냐? 아니에요 하고 나갔다.
Be or leave.
아, 맞다. 꽃이지. 아유. 야, 왜 착각하지? 가든도 12시 하나요? 업데이트 얘기하는 것 같은데. 근데 솔직히 지금 해야 되는 게 정상이긴 한데, 싸우는 거니까. 잔델리. 펫 뿌린다고, 아니 진짜 펫 뿌린다고 했는데? 확실하지 않아? 어? 어? 새로운 게 생겼다. 근데 이건 똥 미션? 어, 이거 뭐냐? 재밌겠다. 아, 근데 이건 안 되나? 아.
Bean or leave. Bean, bean or leave.
일단 여기는 divine.
Bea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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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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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,
약간 머신기 막 그런 거 주네. 미션 열심히 해야겠다. 안 돼, 못 얻을 것 같지만 그래도 뭐 열심히 해야겠는데 진짜. 아우, 시끄러워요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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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ean or leave.
여왕벌 부럽다. 부럽다. 여왕벌. 자, 그러면은 what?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